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 만년베리니 유키입니다. 5월 11일 사녹 3차 테스트가 시작되었는데요. 접속 방법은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 테스트서버가 아닌 스팀 라이브러리에 가시면 실험적 테스트서버 있습니다. 그걸 설치하셔야 사녹 3차 테스트를 즐기실 수 있고, 예전에 1차, 2차 때 설치하셨던 분들은 그대로 하시면 됩니다. 우선 대기실에서 사과를 던질 수 있는데요. 사과를 수류탄 던지는 모션으로 던지고 R키를 누르면 수류탄 핀 뽑는 소리가 납니다. 총 10개가 들어있고 그 외에는 특별한 건 없는 것 같습니다. 이제는 거의 완성된 사녹 맵을 볼 수 있습니다. 마을에 가시면 건물 외부나 내부 인테리어도 거의 완성된 걸 확인할 수 있고, 그 외에 마을 이름이 바뀌고 신규 지역도 나왔습니다. 그중 예전에 미리 예고했던 cave도 가봤는데 생각보다 크지는 않고 파밍이 별로라 많은 사람들이 갈 것 같지는 않네요. 이제 사녹 전용 차량과 무기들만 나오면 정식 출시해도 될 만큼 완성이 된 것 같습니다. 5월 14일까지 접속이 가능하니 여러분도 직접 체험해보시면 될 것 같네요. 지금까지 만년베리니 유키였습니다.